안녕하세요. 오늘 분명히 6시 반에 일어나서 여유 있게 준비하고 7시 반에 나가서 8시 반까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6시에 일어났어요. 눈을 떴는데 일어나야겠다 하고 잠깐 눈을 감았다 뜨니까 8시 반이 된 거예요. 좀 늦은 거 그냥 여유 있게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화장을... 저 원래 화장 안 하고 나갔는데 뭔지 알죠? 뭔가 해외 나온 지 지금 이틀 차니까 뭔가 꾸미고 싶어지는 거. 오늘의 계획은 일단은 구약소에 가서 전입신고랑 주민표 발급받고 연금 연생 아무튼 그거 신청받고 건강보험 뭐 하고 근처에 미스 도넛인가 미스터 도넛인가 있거든요. 폰데링인가? 그거를 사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유초은행을 3시로 예약 잡아놨거든요. 그 통장 만드는 거를. 통장 만들면 바로 신주쿠 가서 휴대폰 만들고 와이파이 사고 그리고 니토리를 가야겠어. 커튼을 좀 사야겠어. 후라이팬을 좀 사야겠어요. 후라이팬을 사서 그 폰데링을 구워 먹고 싶거든요. 그거 구워 먹고 잘 겁니다.
맛있겠다. 아, 진짜 또 너무 마르고 배도 너무 고파서 자판기에서 150엔짜리 아이스티 뽑았습니다. 통장을 신청하고 왔는데 후기 보면 다 통장이랑 카드 같이 신청하는 거로 봤는데 통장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통장도 나중에 그 우편으로 오나요? 캐시카드처럼? 이라고 물어봤는데 요즘은 통장을 안 쓴다고, 안 쓰고 카드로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또 일본어를 잘 알아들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따가 한번 검색을 해보려고요. 아, 그리고 진짜 역대급 바보짓을 한 게 통장 만들기 전에 번호를 개통하고 싶었던 이유가 개설을 할 때 번호를 줬거든요. 그래서 좀 번거롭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시간이 좀 떴을 때 번호를 개통했는데 그 번호가 적혀있는 종이를 놓고 간 거예요, 집에. 제가 막 짐 무거워서 집에 놓고 가겠다고 했잖아요. 그때 놓고 간 거예요. 어쨌든 카드가 나와야 전화번호 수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래서 원래는 마트에 가려고 했거든요. 그 번호로 회원가입하려고. 근데 <laughs> 전화번호를 놓고 와가지고 회원가입도 못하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집에 왔어요. 그리고 이거 아이스티라고 적혀있길래 그 한국 아이스티 알죠? 립톤 같은 거. 그건 줄 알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다즐링 아이스티였어. 맛이 없진 않아요. 그냥 밀크티에서 우유 빠진 맛?
그냥 홍차 맛? 제가 지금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지금 시간이 4시 반 정도가 됐는데 이제서야 첫 끼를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일본식 이 뽀드득 소시지 되게 좋아하거든요. 방구하러 갔을 때 호텔 조식에서 이렇게 생긴 소시지가 있었는데 이게 진짜 맛있었던 기억이 있단 말이에요. 짜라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가라아게 같이 생긴 거 2개, 소시지 하나, 이건 명란? 명란 주먹밥 하나, 이건 참치마요 같아요. 참치마요 주먹밥 하나, 계란말이 하나, 가짜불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밥부터 한 입 먹어봅시다. 아, 이거 따뜻할 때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을 텐데. 맛있어. 명란이 좀 원래 짜잖아요. 조금 짜긴 한데 살짝 매콤하면서 맛있는데요? 다음은 참치마요를 먹어보겠습니다. 어? 뒤가 너무 더럽나? 참치가 너무 찔끔 묻어나왔지만 먹어볼게요. 너무 짜다. <laughs> 왜 이렇게 짜지 참치가? 다음으로 제가 기대하는 소시지. 맛있어. 그리고 이 계란말이는 좀 달 것 같거든요. 개달아. 단짠단짠이에요 완전. 그리고 살짝 눅눅해진 가라아게. 얘도 좀 짜다. 근데 밀가루 반죽이 좀 많이 두꺼운 것 같아요. 맛있긴 한데 이게 조금 아쉽다.
제가 밥 먹으면서 좀 불안해가지고 마지막에 주신 종이를 제가 봤거든요. 유초 다이렉트 플러스라고 돼 있잖아요. 유초 다이렉트 플러스라는 상품이 있나 봐요. 유초 다이렉트는 제가 알고 있었던 통장이랑 카드랑 같이 주는 그런 거고, 플러스가 붙으면 통장은 안 주는 그런 건가 봐요. 그것도 모르고 <laughs> 4시에 마감인데 왜 통장 안 주냐고 <laughs> 계속 물어봐가지고 직원분 좀 빡치셨을 듯. 통장 나오지도 않는 건데 왜 자꾸 통장 언제 주냐고 말하니까 <laughs> 나 같아도 좀 빡쳤을 듯. 미스터 도넛에서 사온 도넛들인데 그 가운데 있는 게 폰데링이고 아무튼 3개를 사왔거든요. 요즘 MZ들이 많이 먹는 후라이팬에 약간 탕후루처럼 바삭바삭하게 먹는 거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후라이팬을 오늘 못 사가지고 못 먹고요. 이게 안에 크림이 들어있어가지고 상할까봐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지금이 6월인데 일본은 오늘부터 좀 장마가 시작됐나봐요. 그래서 생각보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다행히 상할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오리지널 버전은 초코가 안 묻어있는 버전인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샀지요. 먹어볼까? 안에는 이렇게 크림이 조금 들어있어가지고 많이는 아닌 듯? 아무튼 크림이 들어있어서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초코 묻어있는 걸로 사길 잘했다. 여기 초코 없는 부분은 조금 느끼하다 싶었는데 초코 있는 부분은 뭔가 달면서 뭔가 좀 더 조화롭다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아, 냉장고만 있었어도 사갔는데. 이거 한국에도 비슷한 거 있지 않나?
멀리서 보고 최고신 캐릭터인 줄. 아니, 머리를 말린다고 말렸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시원해요. 뭐 샀냐면은 배 맛이 있길래 사왔어요. 사실 레몬맛 하이볼을 사고 싶었는데 이게 한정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먹어야지 그럼. 그리고 이게 스트롱 제로라서 나름 도수가 좀 있거든요. 아, 9도긴 하지만. 갈아 만든 배 맛 날까? 향은 그거긴 해. 근데 알코올 맛이 좀 많이 난다. <laughs> 이런 맛이 나는 술이었구나. 그럼 나는 숫자 좀 작은 거 먹어야겠다. <laughs> 그리고 어제 산 과자도 같이 먹어볼게요. 그냥 감자칩에 김 뿌린 냄새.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나요? 감자칩에 김맛 조금 나는 정도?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김맛보다는 감자칩 맛이 나요. 그리고 아까 사온 이것도 먹어줍시다. 이게 제가 그 아사쿠사에서 먹고 싶었던 차가운 당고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소스에 담궈져 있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짜자잔. 떡이 너무 새하얘가지고 기분이 이상해. 엉덩이 같지 않아요? 떡이 엄청 생각보다 쫀득한 느낌이고 소스는 생각보다 묽은 느낌? 맛있긴 한데 구운 미타라시 당고 있잖아요. 좀 더 소스가 걸쭉한 미타라시 당고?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얘는 먹어본 걸로 만족.
아까 저녁을 먹은 지 별로 안 돼서 배가 좀 부르거든요, 아직? 그래서 먹으면서 이걸 한번 까볼게요. 어제 샀는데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고 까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제가 갖고 싶은 거 말할게요. 여기 딸기들 중에서는 이거 아니면은 이거 아니면은 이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이것만. 두 번째는 이거 하트 왕관 나왔으면 좋겠어요. 뭔가 다 별로인 것 같지, 왜? 마지막은 이게 너무 귀여워. 이게 귀찌거든요? 근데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제가 귀를 뚫긴 했는데 귀걸이를 안 하고 다닌 지 좀 몇 년이 돼가지고 귀찌 오히려 좋을지도? 어? 바로 나온다. 하나 봤어요, 이미. 근데 뭐지? 이거 같은 느낌? 맞아, 이거, 이 파란 리본. 나쁘지 않아요? 귀여워요. 근데 뭐지? 머리끈인가? 머리끈이면 하고 다닐 수가 없는데. 뭐야? 끝이야? 여기 3타입이라 해가지고 15종류 중에서 하나하나 하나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세 가지 타입에 15종류에서 하나 나오는 거였어. 아, 뭐야! 근데 그것도 <laughs> 내가 제일 별로라고 했던 가운데 섹션에 있던 애가 나왔어요. 어제 뽑기운이 좋아가지고 한번 해본 거였는데 아이 정말 이거 생각보다 비쌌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 들어있을 거면서 왜 이렇게 박스가 크지? 난 박스 사이즈가 커가지고 3개 다 들어있나 싶었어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끝.